국무회의를 주재하던 이재명 대통령이 종교재단의 정치 개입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종교가 정치에 개입할 수 없도록 한 건 헌법적 결단인데 이걸 어긴 사례가 있지 않느냐는 겁니다.
권을 가지고 있는 법적인 주권자. 정교분리 원칙을 어기고 예를 들면 종교재단 자체가 조직적 체계적으로 정치 개입한 사례들이 있는데, 근데 우리는 혹시 뭐 어디 부처에서 검토되는 거 있습니까?
조원철 법제처장이 검토해보겠다고 답변하자 이 대통령은 이 같은 헌법 위반 행위를 방치하면 헌정 질서가 파괴될 뿐 아니라 종교전쟁 비슷하게 될 수 있다며 대책을 주문했습니다.
예를 들면 고문해서 누굴 죽인다든지 그 사건, 이거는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 하여튼 일본에서는 재단 법인 해산 명령을 했다는 것 같아요. 그것도 한번 검토해 보시고 법제처가 검토해 보시고.
실제로 지난 삼월 일본 법원은 아베 신조 전 총리 암살 사건을 계기로 신도들에게 과도한 헌금을 강요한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에 대해 강제 해산 명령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이 대통령이 특정 종교를 거론하진 않았지만 통일교와 신천지를 염두에 둔 발언으로 해석됩니다. 통일교 한학자 총재는 정권 차원의 지원을 받는 대가로 김건희 씨와 권성동 의원의 비싼 선물과 현금을 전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신천지는
여러분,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전광훈 하고 통일교 이런 정치 개입 종교단체들 있잖아요. 해산을 직접 지시했습니다.
네, 그냥 경고가 아니죠. 헌법 이십 조 정교분리 원칙, 이걸 근거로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종교법인 해산 가능성을 공식화한 겁니다.
타겟이 너무 명확해요. 김건희, 국민의힘하고 직접 연결된 통일교, 전광훈, 신천지, 바로 그 세력들입니다.
맞습니다. 특검으로 드러났던 그 추악한 정치 종교 카르텔, 그 뿌리를 그냥 뽑아버리겠다, 이런 선언인 거죠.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이재명 대통령의 이 한마디로 대한민국 권력 판도가 어떻게 뒤집히는지 목격하게 될 겁니다.
아, 이건 단순한 종교 이슈가 아닙니다. 우리가 왜 분노했고 또 무엇을 바로잡아야 하는지에 대한 가장 강력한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대통령의 그 국무회의 발언부터 좀 자세하게 파헤쳐 보죠. 분위기가 정말 대단했다고 하던데요.
네, 대통령이 먼저 이렇게 운을 뗐다고 합니다. 정교 분리 원칙은 정말로 중요한 헌법적 결단이다. 그러면서 종교재단 자체가 조직적, 체계적으로 정치에 개입한 사례가 있다. 이렇게 딱 지적을 한 거죠.
아, 근데 진짜 답답했던 게 정부 부처들이 너무 미온적이었잖아요. 대통령이 어디 부처에서 검토되는 거 있습니까? 하고 물었는데
아무도 대답을 못한 거죠. 우물쭈물하고. 그러니까 대통령이 어디 소관인지도 잘 모르겠다고 현실을 딱 꼬집은 겁니다.
그러면서 경고 메시지가 나왔죠. 아주 강력한.
네, 이걸 방치하면 헌정 질서가 파괴될 뿐만 아니라 종교전쟁 비슷하게 될 수도 있다. 매우 심각한 상황이다. 이 말은 이건 더 이상 지켜볼 수 없는 문제라는 최종 통첩 같은 거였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지시까지 내렸죠. 일본 사례를 직접 언급하면서요.
바로 그겁니다.
일본이 통일교 해산 명령 내린 거, 그걸 예로 들면서 법제처에 검토하고 실행 프로그램을 만들어 국무회의에 보고하라고.
실행 프로그램. 그냥 검토가 아니네요. 이건 즉시 시행 가능한 행정명령으로 봐야겠군요.
그렇죠. 법리 검토 끝났으니까 이제 액션 플랜 가져와라 이겁니다.
자, 그럼 이 심판의 근거. 왜 지금 이 시점인가? 역시 헌법 제이십 조 이 항을 봐야겠죠.
네, 국교는 인정되지 아니하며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 이 한 문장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게 바로 독재와 전체주의를 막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라는 거죠.
맞습니다. 히틀러 나치 시절을 생각해 보세요. 그때 교회가 어떻게 권력의 시녀가 됐습니까? 진실이 신앙으로 덮이고 권력이 신의 이름으로 정당화되는 그 비극, 그걸 막기 위한 조항이 바로 정교분리 원칙입니다.
그런데 지난 윤석열 정권 하에서 벌어진 일들을 보면 정말 타락의 끝을 보여줬죠.
아, 정말 끔찍했죠. 교회 강단이 그냥 정치 유세장이 되고 신도 명부는 선거 동원표로 바뀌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윤석열을 뽑아라. 이런 지시가 버젓이 내려왔던 게 현실 아닙니까?
이건 신앙이 아니죠. 이건 그냥 권력 장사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철퇴의 타겟이 된 그 검은 카르텔의 실체 하나하나 좀 까보겠습니다. 먼저 김건희와 통일교. 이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특검 수사로 드러낸 사실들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김건희가 통일교 신도 조직을 통해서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실질적으로 관리했다.
구체적인 범죄 행위들이 있었죠.
네, 전국 교회별로 윤석열 지지자 명단을 쫙 만들고 교회 행사가 끝나면 그 자리에서 집단으로 당원 가입을 시키고.
대의원 표결까지 동원하고 이건 뭐 거의 선거 브로커 수준인데요.
더 무서운 건 통일교의 배경입니다. 이게 그냥 종교단체가 아니에요. 칠십 년대부터 이어진 한일 극우연합 자금망의 실체입니다.
일본 자민당, 그리고 한국의 한나라당, 새누리당, 지금의 국민의힘으로 이어지는 그 검은 돈줄.
네, 그 자금줄의 끝에 김건희가 있었다 이겁니다. 특검이 밝혀내야 할 핵심 중 하나죠.
다른 한 축은 역시 전광훈과 그 정치 목사들.
아, 이 사람은 뭐 스스로 정치 목사라고 칭했으니까요.
불법 정치 행위를 아주 자랑처럼 해왔죠. 예배 시간에 예배는 안 하고 윤석열 찬양, 이재명 저주, 정치 집회를 열었잖아요.
그렇죠. 국민혁명당이라는 정당까지 만들고 특정 후보 후원금을 모으고 광화문 집회 동원하고 심지어 국회의원 공천에까지 개입하려고 시도했죠.
이 모든 불법을 저지르면서 목사라는 이름으로 세금 면제 혜택은 다 받아왔다는 거? 이게 정말 말이 안 되는 부조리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철퇴를 내리겠다는 겁니다.
그 방법도 아주 구체적으로 나왔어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국가지원금 전면 차단.
네, 그동안 국민 세금으로 정치 선동을 해왔던 그 돈줄을 그냥 끊어버리는 겁니다. 문화체육부, 지자체 보조금 싹 다 차단하는 거죠.
두 번째는 더 강력합니다. 법인 등록 취소 및 강제 해산.
이게 핵심이죠. 정치 조직, 자금 세탁 창고 노릇을 하던 그 가짜 종교재단의 법인 자격을 박탈하는 겁니다.
법인 자격이 박탈되면 어떻게 되나요?
세금 감면 혜택, 재산 보유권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그냥 간판 내리고 해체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이익사업 금지 및 자산 동결.
이건 통일교처럼 거대한 사업체로 돈을 버는 단체들을 겨냥한 겁니다. 그 돈줄을 막는 거죠.
기업처럼 세금 다 내고 회계감사 다 받게 하고.
그렇죠. 그러다가 불법이 확인되면 즉시 계좌를 동결시켜버리는 겁니다. 돈줄을 아예 말려버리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라를 바로 세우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난 몇 년간 우리가 뭘 봤습니까? 사이비 교주가 청와대 인맥을 자랑하고 극우 목사가 신의 이름으로 내란을 부추기는 나라. 그게 정상국가입니까?
아니죠. 정말 비정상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결단은요, 수십 년간 유지된 보수 권력의 근본, 바로 그 정치 종교 결탁에 처음으로 칼을 댄 엄청난 용기라고 봐야 합니다.
정말 조금만 늦었어도 이 나라는 사이비 종교가 정치를 지배하는 나라가 될 뻔했습니다. 전광훈이 국회를 위협하고 통일교가 당대표 선거를 관리하는 세상. 그게 바로 윤석열 정권이었습니다.
이제라도 정말 다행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헌법과 국가의 이름으로 이 비정상을 바로잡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카르텔의 머리를 겨눴을 때 수십 년간 이 나라에 뿌리 박힌 그 잔당들이 어떻게 나올까요?
분명 엄청난 저항이 있겠죠. 종교 탄압이라는 프레임을 들고 나올 걸 뻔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제 누가 이 개혁에 반대하는지 똑똑히 지켜봐야 합니다.
반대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그 카르텔의 일원임을 스스로 증명하게 될 겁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의 이 역사적인 결단이 묻히지 않도록 더 많은 국민이 이 진실을 알 수 있도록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네, 진실의 확산에 동참해 주십시오.
영상의 좋아요와 공유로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